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민수기 1장 첫 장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벽에 반갑습니다. 그럼 1절부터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르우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coughs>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4,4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0,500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납달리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clears throat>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드디어 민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민수기는 그 숫자를 센다는 거죠. 영어로 numbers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백성의 숫자를 센다. 그래서 민수기.
그 1절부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 그러니까 2년 2개월, 2년 2개월 1일이 되는 날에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거죠. 이 출애굽한 이후에 2년이 지난 겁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이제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를 계수할지니, 이제 12지파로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그 지파별로 이제 숫자를 세는데 그 지파 안에서도 이제 종족과 조상이 좀 나눠지는 거죠. 그 지파 안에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어쨌든 지파별로 이제 수를 셀 겁니다. 왜 세냐면은 하나님께서 세라고 했으니까 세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세라고 하지 않는데 세는 것은 나중에 보면 성경에서 좀 하나님께서 안 좋게 보십니다. 그걸로 이제 인간적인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인간이 자기의 권력을 높이기 위해서 숫자를 세고 이런 거 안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아니고 하나님께서 쓰실 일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20세 이상의 장정을 세는데 나중에 이제 60만쯤 된다고 나오죠. 실제로 출애굽할 때도 출애굽기에도 써 있는데 장정만 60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60만쯤 되는데 어쨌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세라. 너와 아론은 진영별로 계수하여라. 이제 싸움을 이제 하실라는 것인데, 그게 무슨 전쟁을 사람 간의 싸움을 뭐 즐기시거나 이런 하나님이 아니시고요. 그 안 믿는 자들은 여호와 하나님은 전쟁을 즐기시고 뭐 아주 뭐 폭군처럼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아니죠. 그런 인간 간의 그 인간이 전쟁을 일으킬 때는 그 일으키는 자는 보통 탐욕과 욕심, 남의 것을 뺏기 위해서 이제 전쟁을 일으키거든요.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전쟁은 거룩한 심판입니다. 심판. 그들에게서 무슨 뭐 전쟁의 승리 이후에 그들의 노획물을 뭐 가져가고 재산상의 이득을 얻고 이런 거 전혀 없으시거든요. 하나님은 다 그냥 진멸해버리라고 말씀하실 때가 많으시고, 왜냐하면 그 악에 물든 것들을 심판하시는 거죠. 어쨌든 지금은 이제 계수를 하는 것인데, 그래서 일단 그 각 지파별로 이제 우두머리 대장이 되는 사람들을 쭉 하나님께서 지목을 하십니다. 그래서 르우벤 지파에서는 엘리술, 시몬 지파는 슬루미엘, 유다 지파는 나솔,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들이죠. 뭐 어떤 자들인지는 구체적으로 안 나오니까 모르겠지만 아마 괜찮은 사람들이겠죠. 충성심이 있거나 뭔가 이렇게 하나님이 쓰실 만한 그런 뭔가 순전함이 있다던가 용기가 있고 담대함이 있다던가 뭐 그런 사람을 쭉 세운 겁니다. 베냐민에서는 아비단. 그래서 이거 쭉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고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이다. 예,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하나님께서 이들을 지명하였고, 그리고 이제 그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아서 그들이 이제 그 리더들이 각 지파별로 리더들을 세우셨잖아요. 종족과 조상 가문에 따라서 이제 20세 이상인 남자 그들을 이제 세서 신고하는 거죠. 그래서 뭐 남녀 차별이 아니고, 군인은 지금도 보통 남성이 군대 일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여성도 있긴 한데 여성은 보통 무슨 뭐 심리전이라든지 뭐 행정 분야라든지 뭐 의료 분야 이런 데 좀 있는 것이고, 실제 전투에 있어서는 좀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남성이 더 전투에 효과적이거든요. 그건 뭐 군대 계신 분이 오히려 더 인정할 겁니다. 군대 계신 여군들이 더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거는 이제 차별이 아닌 겁니다. 구별인 거죠. 대신에 여자들은 또 중요한 다른 역할들이 있지 않습니까? 섬세하고 그런 거. 어쨌거나 이제 그래서 20세 이상 남자를 이제 세게 하신 거고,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전쟁을 하실 거거든요. 여호와께서 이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다. 그래서 이제 계수해서 이제 숫자가 쭉 나옵니다. 르우벤의, 근데 반복되는 말이 있는데 이것도 좀 재밌죠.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이게 계속 반복되죠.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이걸 12번 반복해서 말해야 됩니다. 제가 아까 읽으면서 반복하냐고 좀 재밌었는데 그 전에 청색, 자색, 홍색 실 그것처럼 계속 반복이 되죠. 어쨌든 이제 르우벤은 46,500명, 시므온 지파에선 59,300명, 갓의 아들은 45,650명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번에 뭐 이런 숫자를 뭐 외우기보다는 이왕 이 12지파가 나온 김에 다시 한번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좀 그 지파별로 그 지파의 이름이 되는 그 사람들의 이름의 뜻과 몇 번째 사람들인지 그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그걸 쭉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일단 르우벤은 뜻이 보라 아들이다. 그래서 이제 장자, 레아의 첫째 아들이죠. 야곱의 첫째 아들이기도 하고, 그 레아가 이제 슬픔에 빠져 있을 때 라헬로부터, 라헬은 사랑을 받지만 레아는 야곱의 사랑을 못 받아서 슬픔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이 아들을 주셔서 보라 아들이다 이렇게 기뻐했던 르우벤 첫째고, 그 다음 시므온. 시므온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렇게 이런 뜻이고, 레아의 이제 두 번째, 그리고 야곱의 역시 두 번째 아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 이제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지는 레아를 볼 수 있는 이름. 그리고 갓이 이제 나옵니다. 여기 보면 갓 24절에 갓의 지파는 45,650명인데 갓은 행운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일곱 번째 아들인데 그 레아의 몸종 실바가 낳은 아들입니다. 레아의 몸종 실바, 실바의 첫째 아들이죠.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유다 말씀하셔. 유다는 74,600명. 그 종족은 유다는 야곱의 네 번째 아들인데 이제 던지다, 찬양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유다란 뜻에 찬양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유다 지파에서 나중에 다윗으로 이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는 지파죠. 유다 지파. 찬양하다. 찬양하는 지파가 이어지더라. 찬양이 정말 우리 예배의 핵심이구나, 이걸 느끼기도 하고, 어쨌든 레아의 아들이고 이제 네 번째 아들인데 세 번째 아들은 여기서 얘기 안 합니다. 세 번째 아들이 뭐죠? 레위죠. 레위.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않습니다. 전쟁에 안 내보내거든요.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섬기는 이제 제사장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유다 알아보았고, 그 넷째가 나왔고, 잇사갈. 잇사갈은 고용된 일꾼, 거기에 보상이 있게 하소서, 뭐 보상이 있게 하소서, 뭐 이런 뜻입니다. 잇사갈. 그 레아의 다섯 번째 아들인데 야곱에겐 아홉 번째 아들. 그래서 그 레아가 계속 이제 라헬은 사랑받는데 자기는 사랑 못 받는 그 슬픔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이제 보상이 있었다, 뭐 이런 뜻으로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잇사갈은 54,400명. 그리고 스불론. 스불론은 57,400명. 스불론은 영예롭다, 훌륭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레아의 여섯 번째 아들. 레아가 여섯 가지 낳잖아요, 아들을. 여섯 번째 아들이고 야곱에겐 10번째 아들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종이나 또 다른 아들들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레아에겐 여섯 번째, <clears throat> 야곱에겐 10번째 아들 스불론. 그 영예롭다, 훌륭하다는 뜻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요셉이 원래 나와야 되는데 요셉의 두 아들이 나오죠. 그 12지파에. 레위 지파가 그 계수에서 빠지고 제사장으로 빠져버리고 그 12지파에 요셉의 아들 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중에 에브라임이 먼저 언급이 되는데 에브라임이 이제 둘째죠. 둘째인데 야곱이 마치 장자인 것처럼 안수를 해주는 그 에브라임이죠. 에브라임은 열매가 풍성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집트에서 이제 지은 것 같은데 이집트의 그 이방 여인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죠, 에브라임. 그래서 아스낫이란 여성에게 낳은 것이고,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스낫은 이방 여인이긴 하지만 아마도 하나님을 따랐을 것이다. 그러니까 요셉과 결혼했을 것이다. 그 에브라임 지파는 40,500명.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 그렇고, 또 그 다음이 이제 므낫세가 나옵니다. 므낫세는 32,200명. 므낫세는 있게 만든다. 이게 이제 요셉의 장자인데 첫째 아들, 아스낫과 요셉 사이의 첫째 아들인데, 잊게 만든다. 이게 이제 고통을 하나님이 이제 이집트에 와서 고향도 이제 그리웠을 것이고 요셉이 그때 이제 여러 가지 고통을 잊게 만들어 주셨다. 므낫세 그런 고백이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므낫세 지파. 베냐민, 요셉의 동생이죠. 베냐민은 원래 뜻이 원래 이름이 베노니로 지었었죠. 처음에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나의 슬픔의 아들. 라헬이 이제 죽으면서 낳은 아들이라서 애 낳다가 죽죠. 그래서 나의 슬픔의 아들, 얼마나 슬프냐 그랬는데 이름을 바꿔버리죠. 이게 야곱이 베냐민으로 바꿨는데 오른손의 아들, 정말 축복된 아들이라고 이름을 바꿉니다. 야곱의 12번째 아들이고 이제 가장 막내가 되겠습니다. 그 라헬이 낳은 두 아들 중에 하나인 거죠. 요셉과 베냐민. 베냐민은 35,400명. 그 단은 야곱의 다섯 번째 아들, 이제 라헬의 종 빌하가 낳은 첫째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이다. 라헬도 나름 억울해가지고 레아와의, 자기 누나 레아와의 사이에서, 언니죠. 사이에서 억울해서 이제 하나님이 판단해 주소서 하면서 심판이란 뜻이 있어요. 단이. 하여간 그 단, 그전에 말씀드렸던 겁니다. 단은 62,700명. 그 다음 아셀. 아셀은 기쁨이랑 행복이란 뜻입니다. 이제 야곱의 여덟 번째 아들인데 레아의 여종 실바가 낳은 둘째 아들입니다. 아셀. 실바가 낳은 아들이고, 그 아셀은 41,500명. 그 납달리. 납달리는 이제 씨름꾼이란 뜻이에요. 씨름하는 거 있죠. 씨름 경기. 이제 야곱의 여섯 번째 아들인데 라헬의 여종 빌하가 낳은 둘째 아들. 그래서 뭐 단, 아셀, 납달리는 전부 이제 종들의 아들인 거죠. 어쨌든 12지파의 하나고 납달리 지파는 53,400명. 그래서 이렇게 계수가 되었고 총 계수를 해보니까 60만 3,550명이더라. 이제 출애굽하고 2년 지났을 때인데 장정의 숫자가 이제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60만이 그때 나왔는데 2년 동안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시고 뭐 다양한 것으로 이렇게 지키셔서 옷도 전혀 닳지 않았다고 하지 않았으니까 광야 생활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고 옷을 1년만 입어도 헤어지는 건데 막 하여간 그런 식으로 주님께서 지켜주셔가지고 60만이 그대로 이제 유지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예, 그렇죠. 레위 지파는 이제 성막을 관리하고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분별하셨기 때문에 레위인은 이제 거기서 빠지는 거고 전쟁에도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쟁에 참여하지 않아도 이들의 뭐 책임이 없거나 결코 이들이 뭐 편했던 것은 결코 아니고 하나님께 가까운 자로서 더욱 거룩을 지향하면서 살아야 되고 항상 깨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레위인의 삶도 이게 만만한 게 아닌 거죠. 정말. 어쨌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막살치고 그 진영별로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고, 어제 그 성막을 책임지는 것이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세울 때 레위인이 그걸 하는 것이고, 외인은 가까이 오면 죽을 것이다. 그 레위인만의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질 것이다. 레위인은 이제 엄청난 이제 중압감이 있었겠죠. 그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것은 뭐 하나님께서 다 선택하신 겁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레위인처럼 살고 싶긴 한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 곁에서. 근데 그만큼 책임감도 엄청 크다. 저도 이제 강해를 어쨌든 주님께서 하라고 해서 이제 제가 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사실. 너가 성경적으로 더 바라지기 위해서 하여라. 보통 남을 좀 남에게 알려주다 보면 본인이 더 학습해야 돼서 더 공부하게 되고 주님을 더 이제 생각하게 되거든요. 이제 저를 위해서 주님께서 하게 하시는 건데 여러분에게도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고, 또 저도 책임감을 가지고 옅은 소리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고. 네, 기도로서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민수기 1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목적을 위하여 백성의 숫자를 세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세상의 사람들은 계수하고 사람을 세고 또 돈 같은 것을 계산하고 할 때 다양한 숫자를 가지고 숫자 노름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것들을 할 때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이 세상을 가꾸어 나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수를 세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뜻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은 옳으시다. 이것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심판받지 않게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님을 정말 온전히 믿고 정말 마지막 날까지 믿음을 지켜서 바울처럼 마치 서 있어도 넘어진 자처럼 아직 구원되었지만 구원을 약속받았지만 구원이 아직 안 된 것처럼 그렇게 조심하면서 사는 저희 모두 크리스천이 되길 원합니다. 정말 그 구원의 기쁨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좋으나 지금 많은 크리스천들이 당연히 구원된 줄 알고 멋대로 살아갑니다. 제가 그렇게 되지 않길 원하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진짜 은혜로구나 이것을 감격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저부터 그렇게 이끌어 주옵소서. 아버지 힘을 주옵소서. 성령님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님 항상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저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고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